안녕하세요. 이지스탁TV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시장이 꽤 괜찮은 하루였습니다. 최근 제가 좋은 기업들이 있다면 조금씩 진입하시는 걸 권유드렸었는데, 진입하셨다면 어느 정도 빨간불들을 보면서 수익도 실현할 수 있는 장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저녁에 라이브에서 제가 현재 지수도 분석을 해드렸는데, 개인적으로 단기적 바닥의 향기가 솔솔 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시장의 불안 요소가 존재하다 보니까 큰 그림에서는 그대로 보수적 매매 포지션을 유지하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 시작 전에 잠시 한 말씀 전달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관심 종목들은 단기적 관심 종목과 중장기적 관심 종목을 나누어져 있으니까 이 부분 잘 체크하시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와 별도로 영상에서도 제가 좋은 종목을 많이 소개시켜 드리지만 영상에 소개시켜 드리는 종목보다 개인적으로 좀 더 나아 보이고 좋아 보이는 종목들은 아무래도 VIP 회원들에게 먼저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향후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신뢰가 쌓이신다면 여러분들도 많은 VIP 회원 가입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저 역시 사업을 영위하는 입장에서 홍보의 말씀을 드린 부분이니까 행여나 불편하셨다면 죄송한 말씀 전하겠고요. 추가로 다음 달부터 새로운 시즌의 공개방을 운영할 생각이니까요. 공개방 참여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카톡 또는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2월달 대기자 받고 그 다음에 이제 3월달부터 새로운 시즌에 공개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공개방은 별도의 회원 가입비나 이런 비용들이 전혀 발생하는 구조가 아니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정말 이 친구가 괜찮은 이렇게 분석과 괜찮은 이 주식 실력을 갖고 있는지 그런 걸 어떻게 보면 맛보기 형식으로 여러분들께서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요, 오로라입니다. 오로라는 캐릭터 디자인 개발 및 캐릭터 완구 업체입니다. 피규어 NFT 사업 진출한다고 최근에 이제 내용이 나와 있었고요. 아무래도 이제 중장기적으로 본다기보다는 단기적으로 오늘 오후장에 한 2시 넘어서 이 흐름을 보고 진입을 했다든지 아니면 종가에 진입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약간 오버나이트 정도로 끌고 가보는 포지션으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차트를 일단 먼저 크게 해서 보면 9250원을 이제 하방 가이드라인으로 정해놨는데요. 이거는 이제 과거 이제 신고가를 거래량을 통해서 뚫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박스권에 만들어짐에 있어서 하단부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단부라고 생각하고 있고, 바로 이제 현재 여기 위에 10,700원에서 11,000원 정도는 꽤 중요한 가격대라고 또 보고 있었어요. 이 가격대를 지속적으로 뚫으려 하는 시도 또한 나왔었고, 최근에 살짝 뚫었다가 다시 뭐 지수가 안 좋아서 눌렀다가 다시 회복하는 그림이기 때문에 이런 흐름에서 여러분들이 접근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그리고 뭐 하방 가이드라인은 9,250원을 잡았으니 나는 이 종목 정말 괜찮아 보여. 나는 이거 좀 더 스윙으로까지 볼래 하시는 분들은 이 영역 전체를 아무래도 뭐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뭐 손절가를 잡고 하는 매매 기준을 잡고 대응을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럼 매출을 이렇게 잠깐 보자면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또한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고요. 당기 순이익 또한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런 전반적인 흐름과 주가의 흐름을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어떤 이런 단기적 흐름에서 최근에 수급도 들어왔기 때문에 좀 좋은 흐름으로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보여서 말 그대로 단기 관심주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두 번째는 제이엠티입니다. 제이엠티는 올레드 메타버스 관련주고요. 아이폰에도 관련성이 깊은 기업입니다. 특징은 시가총액이 좀 제 기준에서 좀 작은 종목입니다. 아무래도 뭐 변동성 부분에서 시가총액이 작으면 급등이 나올 수도 있고 또 반대로 급락이 나올 수도 있고 이런 좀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까 이런 종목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진입하시기에 비중 조절을 좀 필수로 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작은 기업에 큰 금액을 들어가시기보다는 조금 가벼운 금액으로 진입하셔서 적당한 수익을 만들어 보는 그런 전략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일단 뭐 제가 4,000원 정도를 꽤 중요한 가격으로 봤는데 4,000원을 오늘 살짝 뚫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상승폭을 이어나갈 가능성을 좀 보고 있고요. 그리고 앞전에 이런 매집봉 또한 있었고요. 상승하려다가 지수의 도움을 받지 못한 부분 또한 확인되고 있습니다. 하방 가이드라인으로는 3,500원 정도를 보고 있고요. 스윙으로까지 보신다 해도 3,500원에서 이 오늘의 종가까지 기준을 잡고 대응할 수 있는 영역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트를 크게 해서 보더라도 이 가격이 과거에 저항받고 했던 그런 가격대에서 지금 뚫었다가 되돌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큰 그림에서 저희가 충분히 관심을 가져볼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매출적으로 보자면 뭐 소형주다 보니까 이제 컨센서스가 이렇게 다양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제가 이제 뭐 최근에 이제 분기별로 매출을 봐도 뭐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잘 감안해서 저희가 포지션을 잡아서 대응하면 뭐 단기적으로도 꽤 뭐 관심이 갈 만한 위치에 주가가 포진해 있기 때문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종목부터는 아무래도 이제 중장기적으로 관점이 좀 크다 보니까 그 부분 감안하시고 시청 바랍니다.
첫 번째 종목은 테스입니다. 이제 중장기 관점으로 보는 첫 번째 종목인데 반도체 전공정 테마에 관련성이 있고요. 일단 제가 하방 가이드라인으로는 23,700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격 범위가 25,400원에서 26,400원쯤 되는 이 가격을 꽤 중요하게 보고 있는데, 여기 안에서 이제 주가가 계속 지속적으로 좀 버텨주고 머물러 주려고 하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장기적 관점에서 약간 저점 선침의 개념이니까 이 부분 유념하시면서 접근하시고요. 중장기 종목 중에, 관심 종목 중에 저점 선침에는 지수를 조금 잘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지수가 좀 괜찮을 때는 저점 선침매가 꽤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수가 좋지 못한 포지션에 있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체적인 시장에 힘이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오히려 리스크가 생길 수 있으니까 감안하시면서 비중 조절을 필수로 하시기 바랍니다. 차트를 크게 해서 보자면 제가 지금 여기 그어놨던 이 파란색 선 25,000원에서 26,000원, 26,400원, 25,400원 요 라인이 보시면은 과거에 저항받았던 라인, 저항받았던 라인 요런 흐름들이 보여요. 그래서 거기를 재차 뚫었다가 다시 돌리는, 그리고 단기적 흐름을 이겨내려고 시도했다가 다시 돌리는 이런 흐름들이 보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좀 기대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매출적으로 보자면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매출도 성장하고 있고요. 영업이익 또한 눈에 띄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반도체 기업들의 대부분의 컨센서스가 2023년도 쪽이 조금 안 좋은 부분들이 있으니 이 부분들은 좀 감안하시면서 저희가 매매를 해야 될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갑자기 막 줄어든다 이런 정도는 아니니까 그 부분 조금 뭐 어느 정도 그 시점에 가면 파동이 생길 수 있다 정도로만 받아들이고요. 당기순이익 또한 뭐 점차 좋아지고 뭐 이제 2023년도에 조금 기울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뭐 저희가 뭐 단기적인 관점이든 중장기적인 관점이든 반도체 부분은 지속적으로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대응의 영역으로 한번 저희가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원익 IPS입니다. 원익 IPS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장비 테마고요. 개인적으로는 삼성전자 이제 240조 투자 플랜에 있어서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전히 뭐 앞에 테스와 함께 중장기적 관점으로 보고 있고요. 하방 가이드라인으로는 35,300원을 보고 있고요. 제가 여기 뭐 36,800원을 조금 그거보다 좀 위에 중요한 단기적 관점에서 좀 올라타야 되는 금액으로 봤는데 3일 동안, 최근 3일 동안 잘 지지를 받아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중장기적 관점의 선침의 포지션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차트를 크게 해서 보자면 35,300원, 36,800원 요 부분이 과거에 이제 저항받았던 부분, 그 다음에 뚫은 이후에 약간 쌍바닥 그림도 나오고요. 그래서 조금 기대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의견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나는 이게 바닥에 선침해가 지금 장이 불안해서 난 자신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44,300원이라는 가격을 강하게 뚫어준다면, 뚫고 안착하는 그림이라면 이때부터 이 전체를 분할 매수의 영역으로 보고 약간 스윙 포지션 잡아서 기준을 정해서 대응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의견입니다. 매출적으로 보자면 조금 아까 테스랑 조금 비슷합니다. 꾸준히 늘어왔었고 2023년 12월 정도 되면 약간 주춤할 거다라는 그런 반도체 수급적인 부분에 대해서 전망치겠죠. 그런데 전반적으로 큰 그림에서는 꾸준히 회사는 성장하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어떤 대응의 영역으로서 만약에 저점 선취매를 했는데 그게 정말 많이 올랐다면 거기서 약간의 조정이 들어온다면 그러면 분할 매수를 하고, 분할 매도를 하고 저희가 추가적으로 또 다른 타점으로 해서 비중을 다시 확대시키는 그런 흐름 또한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익 IPS 또한 저점 선침의 포지션으로 중장기 관심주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다음 종목으로는 한온시스템입니다. 한온시스템은 최근에 매각 이슈도 좀 있고요. 그런 부분은 뉴스에 나오는 거니까 따로 말씀 안 드려도 되고, 회사 자체적으로는 전기차 히트펌프 관련주입니다. 중장기 관심을 갖고 있고요. 과거 이제 최근 이제 몇 년 전에 이제 신고가를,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었던 기업입니다. 신고가를 만들 당시에도 거래량을 싣고 올렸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꽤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신고가 올린 다음에 그 고점 대비 다 빼버렸죠. 신고가 대비 올라간 출발점까지 거의 다 빼버렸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저희가 제가 봤을 때 세력의 이탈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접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방 가이드라인으로는 10,000원을 잡겠습니다. 10,000원을 잡고 제가 단기적으로 중심을 잡아야 되는 가격이라 생각하는 건 11,100원, 11,150원 이 부분인데 마찬가지로 여기서 잘 지지를 받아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장기적 관점의 저점 선침의 포지션으로 보고 있고요. 방금 원익 IPS와 마찬가지로 중장기 저점 선침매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바로 위에 13,400원이란 가격이 있습니다. 13,415원, 20원 요 가격을 13,400원 요 부분의 가격을 뚫어주고 안착한다면 요 밑에 전체를 분할 매수의 영역으로 보고 저희가 기준을 잡고 대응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저점 선침매보다는 발목이나 무릎을 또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 부분은 본인들 취향에 따라서 한번 대응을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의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적으로 보자면 꾸준히 늘어납니다. 여전히 꾸준히 늘어나고, 그다음에 영업이익도 뭐 꾸준하게 뭐 잠깐 주춤했던 2020년도에 주춤했던 부분, 그런 부분들을 다시 개선하려는 그런 흐름들이 보이고요. 당기순이익 또한 20년에 주춤했던 부분들이 어느 정도 회복하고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 흐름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서 투자의 기준을 잡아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종목으로는 현대퓨처넷입니다. 현대퓨처넷은 전기차 충전소에 관련된 종목이고요. 중장기적으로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방 가이드라인으로는 3,100원을 보고 있고요. 이 가격이 깨진다면 뭐 보지 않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제가 뭐 최근에 이제 중요한 가격대로 보는 게 3,400원, 3,450원 이 부분인데, 여기서 매집봉도 상단에 이제 매물 체크하는 매집봉도 나왔고, 그 다음에 뭐 단기적 쌍바닥 흐름도 보이는 것 같고요. 일단 선침의 부분이니까 뭐 이런 부분은 일단 배제하더라도 충분히 제가 생각하는 가격 이상 잘 올라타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여기서 뭐 저점 선침매 또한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드리고요. 차트를 크게 해서 보자면 3,100원이라는 하방 가이드라인이 과거에 맞으면 튀어 올랐던 이런 가격 흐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3,500원이면 뭐 크게 이 하방 가이드라인이 멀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선침매로 접근할 만한 포지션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저점 선침매보다는 나는 조금 발목이나 무릎을 선호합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한 4,000원에서 4,050원을 강하게 뚫고 안착하는 그림에서 진입을 할 수 있을 거고요. 이 전체를 분할 매수의 영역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제가 이제 장이 마감 후에 한 번의 NG도 있었고요. 사실은 굉장히 뭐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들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급하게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아무래도 이 영상이 뭐 시간 안에 여러분들에게 전달이 된다면야 여러분들이 어떤 또 판단을 하셔서 대응을 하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일단 제가 그게 안 되더라도 내일, 다음 주 월요일이라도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연구를 해보시고 분석을 해보시고 포지션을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제가 뭐 영상이 이렇게 뭐 급하게 제작했지만 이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항상 가정에 평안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